원래 7월 말에만 나오기로 했거든요. 8월에.
2월에 신청을 했는데 지금 8월에 하필 불러가지고 만지작거리는 게 더 좋지 않나? <laughs> 충원뉴스 이거 앞다리야?
<laughs> 무슨 소리야? 앞다리 아니, 앞다리야. 무슨 말? 이 동공지진 이거 <laughs> 개짜릿해.
이 사람 변태야! <laughs>
아, 좋았어, 좋았어. 이 맛이야, 이 맛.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자, 금요일에 만나는 응쇼 대신 오늘 이번 주는 복면세아로 찾아가기로 했었죠. 이 친구가 이제 2월 달부터 신청을 했는데 이제 앞쪽에 친구들이 다 차가지고 원래 7월 말에만 나오기로 했거든요. 근데 이제 그 7월도 지나서 8월에 봄에 신청했는데 여름에 나오게 된 친구입니다. 여러분 따뜻하게 응원 부탁드릴게요. 자, 8월 게스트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8월 게스트님 나와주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8월의 게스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어서오세요. 내가 왔구나.
반갑습니다.
<laughs>
어서오세요. 판교까지 오느라고 고생 진짜 많으셨어요.
그러게 방금 어서오세요 했는데 제가 왔네요.
네.
<laughs>
<laughs> 여기가 좀 외진데라서 오시는데 어렵진 않았나요?
진짜 너무 덥고 진짜 아니 제가 지금 2월에 신청을 했는데 지금 8월에 하필 불러가지고 더 죽는 줄 알았어요 지금. 아 진짜.
<laughs> 아, 미안합니다. 그래도 오늘은 좀 나아요. 한 일주일 전에 오셨죠? 그러니까 7월에 오셨죠? 못 왔습니다. 중간에 쓰러졌을 거예요. <laughs> 암튼간 이제 장비도 처음 입어보고 했는데 좀 느낌이 어떤지.
아까 커피 묻은 <laughs> 티셔츠가 있던데.
<laughs> 아, 맞아요. 아, 맞아요. 우리 미자의 흔적이었죠. 우리 미자가 77 맞습니다. 누추한 곳에 오셔가지고 저희가 원래는 깨끗하거든요. 스튜디오가 정리를 진짜 잘해요. 저희를 더러운 사람으로 인식하실까봐 좀 걱정되긴 해요.
여러분, 세아 스토리팀, 세아팀의 스튜디오는 진짜 너무너무 깨끗하고 너무 예쁘고 너무 크고 쾌적하고 청결하고 아주 좋습니다 라고 말하래요.
<laughs>
<laughs>
평소에 세아 스토리는 좀 자주 보시나요?
아 그럼요. 사실 제가 버튜버를 하기 이전부터 세아 스토리를 봤었기 때문에 야씨 이것도 내가 놀러 와야 된다 하고 신청을 해가지고.
야, 그러면 복면세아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간단하게 룰 설명 빠르게 훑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복면세아는 기본적으로 반모예요. 그리고 반말 한 번 안 할 때마다 10,000원씩 출연료에서 차감되는 게 룰이에요. 아시겠죠?
그래?
아직 아니에요. 반말 <laughs> 시작이라고 안 했잖아요. 왜 반말해요? <laughs>
<laughs> 어이구 죄송합니다. 아이고.
그래서 차감된 금액은 우리가 좋은 곳에 기부하도록 할 테니까 너무 억울해하지 마시고요.
어우 네.
자, 그럼 지금부터 반말로 해주면 됩니다. 아시겠죠?
언제 하죠?
10,000원! <laughs>
시작한다며! 시작 안 했잖아! 시작이라고 말해야 된다며!
지금부터 반말로 말하면 됩니다. 복면세아의 첫 번째 코너, 질문을 통해 객원세아의 캐릭터를 알아보는 시간이지. 너의 캐릭터를 보여줘!
보여줘!
첫 번째 순서는 호불호 사상검증이야. 일종의 밸런스 게임인데 보이는 선택지 중에 하나 마음에 드는 걸 고르면 되는 거야. 알겠지?
오, 알았다. <laughs>
왜 고장났냐? <laughs>
알았다.
평소에 이런 게임 자주 해보는 편이야?
그런 것 같다. <laughs>
<laughs> 자, 첫 번째 질문. 자, 짜파게티 먹을 때 나는 김치랑 먹는다 vs 단무지랑만 먹는다. 둘 중 하나 평생 못 먹어. 자, 생각하고 하나, 둘, 셋.
김치!
왜?
물을 안 좋아해.
아, 무를 안 좋아해. 김치가 총각김치야.
안 먹으면 안 돼. <laughs> 너무 가혹하다. 그냥 짜파게티만 먹으면 안 되나?
다음 질문. 평생 사랑하는 사람이랑 둘 중 하나만 해야 한다면? 포옹 vs 키스. 하나, 둘, 셋.
포옹!
이유도 알 수 있을까? 약간 얘기하기 곤란하면은 얘기 안 해도 된다.
생각을 안 해봤는데, 만지작거리는 게 더 좋지 않나? <laughs>
아니, 얘가 이상한 포옹을 어떻게 하는 거야 도대체? <laughs> 포옹은 따뜻하게.
무빙 없이 이렇게? 왜 해 그러면? <laughs> 아니 키스도 그럼 무빙 없이 그냥 이게 다야? 이게? 이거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이거. <laughs>
<laughs> 그치. 키스는 지하철에서 이제 헤어질 때 자기가 잘가 하면서 이렇게 하는 건 너무 파리 감성이잖아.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이제 자기가 잘가 하면서 이렇게 안아주는 것 정도는 어디서든 할 수 있지.
승원뉴스 이거 앞다리야?
아, <laughs> 앞다리 아니, 무슨 말?
파리의 감정이입을 할 줄이야. <laughs>
파리, 프랑스 페리스. 아, 이거 뭐야?
그 말이야.
<laughs> 총 벌레로 본 거야 지금? 프랑스 페리 감성. 아니야, 나쁘지 않아. 자질이 있어. 우리 세아들은 항상 나를 이런 식으로 만들어왔지. 범죄자로 만들어왔지. 벌레 정도 할 수 있어. 아, 맞아. 이거 사전에 얘기를 안 했는데 우리 방송에 왔을 때 세아들은 항상 이 출연자들한테 폭언, 폭행, 욕설, 성희롱, 성추행 다 해.
오.
우리가 죄를 묻지 않는다는 각서가 있어.
<laughs> 아, 그럼 이제 슬슬 limit 해제를 해볼까? <laughs>
<laughs> 본론 나올 때까지 1시간 걸려. 만나자마자 바로 팩폭 갈겨.
팩폭하는 친구! 빙빙 돌려 말하면 직장 다니는 거랑 뭐가 다르죠? <laughs>
<laughs> 맞아. 뭐가 다르죠? 아, 나이스. 과선배 후배 다 있어. 최소 50명 단톡방 고백받기, 에타에 게시글 쓰기.
아이고, 문제 누가 골랐냐, 야. 하나, 둘, 셋, 에타 고백입니다.
<laughs>
에타 고백은 그냥 내가 인기 있으면 온 세상에 알리는 거야. 하나, 둘, 셋, 에타 고백입니다. 제발 철이 채팅을 안 읽어줬으면 좋겠다.
나쁘지 않네.
<laughs>
<laughs> 입니다. 오케이. 아, 로또 1등에 당첨됐다. 가족에게 말한다. 가족에게 이야기하지 않는다. 자, 당신의 선택은?
가족에게 말한다.
오, 로또 1등 요즘 얼마죠? 한 20억 하나요? 얼마까지 줄 수 있어? 얼마까지?
한 15억 정도는 줄 수 있지 않을까?
실례가 안 된다면 가족 자리 남니?
<laughs>
<laughs> 가족 뛰어있니? <laughs>
그러면 내가 로또 1등이 아니어도 괜찮니?
아, 그거는 이제 <laughs> 생각을 해봐야겠네.
<laughs> 아직 로또 1등 안 됐는데 괜찮은가 이거?
아, 맞네. 아, 맞네. 아, 생각이 짧았네.
오.
이거 이런 식으로 가다가 우리 가족에게도 버림받겠는걸?
오. <laughs> 유부남?
<laughs> 경솔. 뭐야? 그렇게 안 생겨 보여서?
아니 그런 걸 방송에서 그렇게 그 혹시 와이프 분께서 방송을 보고 있냐?
유부남이라니 무슨 의미야?
<laughs> 아, 정말 왜 이렇게 어렵냐 진짜.
<laughs> 흔들려. 얘가 지금 나랑 눈 마주치고 얘기했는데 눈이 흔들렸어 방금. <laughs> 이 표정 개 짜릿하네.
짜리!
<laughs> 개 짜릿해. 이 동공지진 이거 <laughs> 개 짜릿해.
이 사람 변태야!
아, 좋았어, 좋았어. 이 맛이야, 이 맛. 아, 당연히 보고 있지. 그리고 봐도 상관없어.
오.
가장이 일하는데.
오.
보고 있니? 자기야, 빨리 설거지 해야지. 왜 봐 이걸.
<laughs>
<laughs> 자기야, 이거 보지 말고 설거지해.
나쁜 가장, 나쁜 가장.
오빠 일하는 거 처음 보니?
어? <laughs> 나쁜 가장, 나쁜 가장.
<laughs> 아니야, 농담이야. 자, 다음.
오.
아, 이거 다른 얘기인데 출연료가 차감될 때마다 너무 이렇게 비명을 지르는데 좋은 데에 쓰는 거니까 기부하는 게 아깝거나 이런 거 아니지?
나 방금 약간 혹시 그래도 출연하는데 비명을 좀 낮춰달라 이런 얘기할 줄 알았는데 좋은데 쓰는 거니까라고 말하면서 약 올리는 거가 진짜 진짜 풀어. <laughs> 그동안 어떻게 살았어, 세아야!
<laughs> 최고야. 최고야, 최고. <laughs> 아, 너무 짜릿해. 아니야, 근데 우리 세아들은 항상 나를 괴롭히기 때문에 이 정도는 나도 원래 순한 맛이었어.
아,
근데 이제 하도 괴롭힘 당하보다 보니까 내가 도끼가 많이 올라온 거지.
내가 레벨이 딸리는 거구나.
나도 슬퍼.
limit 해제를 해야겠다. 안 되겠다 이거.
<laughs>
<laughs>
완전 내 스타일 이상형. 하반신이 물고기 인어야. 그리고 vs 하반신이 말 켄타우로스지. 하반신 인어인 친구는 바다에서밖에 못 만남. 하반신이 말. 이 친구는 타고 다닐 수 있음. <laughs> 야, 인어는 서핑 타고 다닐 수 있어. 양양 가서 서핑 쌉 가능해.
물고기.
물고기 오케이. 비려 근데. <laughs> 포옹하면 비린내나. <laughs>
<laughs>
자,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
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.
아.
있습니다. <laughs>
<laughs>
어?
마냥 웃고, 얘 마냥 웃고 있어서 몰랐어 방금까지. <laughs> 우리 세아가 스탑하면은 골라줄게요. 자, 쭈루루루루. 어디까지?
아니 마지막 한 장 하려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왜 갑자기 책상을 탁 치면서?
<laughs> 짠. 아! 그리고
과거에 나를 만나서 비트코인을 사라고 할게요.
아, 이번에도 신뢰가 안 된다면 그때 나도 찾아서 나한테도 알려줘.
<laughs> 나. <laughs>
<laughs> 아! 가장 큰 장점.
오, 나의 가장 큰 장점. 근데 이거 약간 스포일 수도 있는데?
그러면 나중에 요거 기억해놨다가 나중에 정체가 공개되고 말을 하자. 그러면 괜찮지.
좋아, 그러자.
요거 내가 기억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킵할게.
알겠다. <laughs>
<laughs> 마지막 질문.
또르르.
아, 나구나. 멈춰.
룰 파악이 안 되고 있는 건 아니지?
<laughs> 약간 김 빠지게 철을 먹이는 것도 재밌긴 해.
응.
<laughs>
<laughs> 그것도 재밌긴 해. 오늘의 두 번째 코너. 사실상 오늘 이거 하려고 이 친구를 부른 거나 마찬가지죠.
응?
복면세아의 자랑, 이름하여 니 특기 개쩔더라.
개쩔더라! 오!
우! 자, 사전 인터뷰를 통해 특기라고 이야기했던 것들을 이제부터 검증할 건데, 자, 그 전에 여기를 한번 봐주겠니? 자, 보이지? 역대 출연자들한테 뺏은 특기들이야. 자, <laughs> 사사는 와가지고 소주 블라인드 테스트 소믈리에, 그 다음에 운이 좋다 그랬는데 그것도 안 됐고, 야추도 졌고, 심지어 모델링도 공개를 못했어. 그리고 세리는 <laughs> 자기가 사격이라고 특기로 가지고 나왔는데 총이 기능 고장이어가지고 <laughs>
어? <laughs> 그거 뺏은 거 맞아? <laughs> 오.
그래서 이제 특기를 선보이지 못해서 사격을 압수당했지. 그리고 꾸이링님은 저기 본인이 운이 좋다 그랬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실패를 했대.
이야, 저 사사라는 친구는 아주 빈털터리가 돼서 갔구만, 저거는.
그리고 아니야, 근데 <laughs> 누구보다도 많은 수혜를 받은 친구야.
<laughs> 이 중에 출연료 처럼 제일 많았던 사람 누구야?
<laughs>
40만 원?
거의 우리한테 돈 주고 갔지. 그립다 이렇게 아낌없이 다 주는 친구였는데.
우와!
<laughs> 그래서 만약 특기가 아니다 라고 판단이 되면 너가 얘기한 것도 여기에 바로 올라가는 거야.
오, 효수당하는 거구나.
그렇지, 그렇지.
오, 오.
알겠지? 좋아, 그러면 첫 번째 특기. 역시 버튜버 하면은 이걸 빼놓을 수가 없잖아, 그지? 바로바로 노래! 오!
아! 또 이유로 만나 날아오르는 기분 so cool 소년을 바라보다.
어떻게 들으셨나요? <laughs> 표정 엄청 잘, 엄청 잘.
오, 죄송합니다. 아!
<laughs> 아유, 야, 그냥 돈을 쓰고 돈이 많아? <laughs> 너 돈이 막 흐르고 다니네?
나 이제 들어가면 안 돼?
들어가, 들어가. 두 번째 특기가 좀 특이했어. 두 번째 특기가 똑똑함이래.
똑똑한 자체가 특기라기보다는 이제 내가 멘사 회원인데 말이야.
두고 가자는데.
야, 두고 가자고. <laughs>
<laughs> 자, 첫 번째 문제 주세요. 단어?
자, 힌트 드릴게요.
<laughs> 정답.
어?
힌트 하나 더
정답.
세아.
자, 그래서 정답은
<laughs> 다섯 글자도 모르고 여섯 글자도 모르냐?
<laughs> 되게 좋아. 야, 얘 개 좋아하는데.
아, 아랫집에서 사람 올라와 진정해. <laughs>
자, 정답에 대한.
영상 벌써 다 본 거야? 구독 안 했어? 뭐? 했다고? <laughs>